감시 카메라에 찍힌 턱이 떡 벌어질 만큼 놀라운 장면들. 감시 카메라에 자신이 위험에 처한 장면을 목격하는 것만큼 무서운 것은 없지 않을까요? 두 번 번개에 맞은 남자. 번개에 맞을 확률은 약 백만 분의 일이라고 하죠. 그럼 번개를 두 번 맞을 확률은 얼마 정도 될까요? 아, 그거야 우리도 모르죠. 저는 수포자거든요. 그럼 번개에 한 번이 아니라 하룻밤 사이에 두 번이나 맞은 이 남자는 불운의 사나이라고 불러야 할까요? 번개에 두 번이나 맞는다니 생각만 해도 끔찍하잖아요. 그런데 이 모든 장면이 심지어 그로 인해 다치고 상처 입은 장면까지 모두 찍혔다고 합니다. 다행히도 이 남자는 번개에 두 번 맞고도 일어나서 걸어갔다고 하는데요. 어떻게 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무사한 모습을 보니 다행입니다. 그는 한가로이 걸어서 응급실까지 혼자 걸어갔다고 합니다. 러시아의 유성 폭발. 똑똑한 과학도들은 이 장면을 보고 분석하려 들겠지만 우리 같은 과학의 문외한들은 편하게 앉아서 이 놀랍고 어메이징한 유성 폭발 장면을 그냥 즐기면 됩니다. 회사 동료를 위해서 점심을 사러 맥도날드에 갔다가 이런 멋진 장면을 보게 되는 상황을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? 도주하는 말마차. 만약 이 사건이 천팔백 년대에 일어났었더라면 아마 여러분은 천생연분의 배우자를 만날 만한 사건이 아니었을까 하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 장면은 조지아의 시바나시에 있는 여러 감시 카메라를 통해 찍힌 것들인데요. 이 장면은 우리가 오랫동안 말해왔던 것을 증명해주기도 했습니다. 바로 말이 끄는 마차에도 안전벨트가 있어야 한다. 그리고 학교 스쿨버스에도 당근 안전벨트가 있어야 한다. 또 무엇보다도 말에는 급제동을 걸 수 있도록 브레이크를 달아야 한다. 자, 아시겠죠 여러분? 안전 제일입니다. 페덱스 배송 실패? 이 비디오에 나오는 장면은 사실 더 끔찍할 수도 있었어요. 페덱스 배달부가 심각하게 다칠 수도 있었고요.
굴러가는 차 뒤에 조깅을 하는 사람이 있었거나 강아지를 산책시키고 있던 사람이 있었다고 생각해 보세요. 아휴, 끔찍하죠? 이 비디오에 나오는 장면이 충분히 입이 떡 벌어질 만큼 위험천만하지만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이 야기될 수 있었답니다. 물론 이 비디오는 재미로 보는 것이지만 우리에게 한 가지 교훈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. 바로 우린 언제나 주차 사이드를 꼭 확인해야만 한다는 것. 이 페덱스 배달부처럼 직업을 잃고 싶지 않다면 언제나 조심조심 조심해야 한다는 거 명심하세요.